다행입니다. 마지막입니다.
자, this부터 시작하세요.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This will surely, 이건 확실히 help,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Help는 사역동사로 보는 사람들도 있고 help를 준사역동사로 보는 사람들도 있는데 사역동사로 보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목적어 다음에 원형 부정사 쓰자. 준사역동사로 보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목적어 다음에 to부정사를 쓰자라고 주장할 거야. 여기서는 원형 부정사를 쓰는 것 보니까 사역동사로 봤다는 이야기지. 어떻게 써도 상관없다. To think라고 써도 상관없다는 이야기야. 그래서 이것은 확실히 당신이 생각하는데 더욱더 조심스럽게 생각하고 생각하는데 도움을 줄 것이고, 그 다음에 자, will까지 공통적으로 취한 걸로 봤기 때문에 이 help와 똑같은 등위 접속사 뒤에 help와 똑같은 lead라고 하는 동사를 조동사 뒤에 걸렸다라고 봐서 동사 원형으로 써놓고 있는 것이야. 당신을 이끌 것인데 smarter spending, 더욱더 똑똑한 소비로 이끌게 될 것입니다. It is important, 중요합니다. Important, 뭐가 중요해? You learn, 당신이 배우는 게 중요합니다. To view, 보는데 all money, 모든 돈을 equally, 똑같이 보다. 여기서는 equally가 꾸며주는 게 view를 꾸며주고 있기 때문에 이것은 부사가 마지막에 들어가 있는 게 맞다는 뜻이지. 얘가 오형식 동사가 아니고 돈을 동등하게 봐라 라고 하는 동사 view를 꾸며주기 때문에 부사가 나왔다라는 이야기야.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7과 내용을 끝냈네. 내용이 상당히 인생을 사는데 도움이 되는 내용이긴 하고 중요한 구문들 몇 가지 선생님이 자세히 설명했고 딴 학교에서 출제가 이렇게 됐다, 주관식으로 이것은 꼭 알아놔라 라고 하는 지문들만 공부를 잘 해놓으면 어려움 없이 기말고사를 보낼 수 있을 것이다. 이 말이다.